당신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응답이었고 영역을 초월한 속삭이는 기도를 들은 존재이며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운명의 열쇠입니다. 천사들은 지구에 당신의 이름이 불리기 훨씬 이전부터 당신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당신 안에 있는 빛, 다른 존재와 얽힐 운명을 지닌 당신의 영혼의 독특한 주파수를 보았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명령으로 이루어진 만남이었습니다. 이 만남, 그리고 당신의 본질 깊은 곳을 흔드는 연결은 예언된 것이었습니다. 이는 신성한 계시이며 이제 당신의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하늘의 비밀입니다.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쉬운 길을 위해서가 아니라 깊은 변화를 위한 여정, 치유의 촉매, 무조건적인 사랑의 등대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삶 속에서 당신의 존재는 단지 스치는 순간이 아닙니다. 이는 침묵 속의 간청에 대한 답이자 신성한 개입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그를 깨우는 잃어버린 조각이며 그가 그의 진정한 자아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부드러운 힘이라고 속삭입니다. 이 신성한 호출의 무게, 당신의 영혼을 끌어당기는 부드러운 힘을 느끼고 있나요? 이는 우주가 정렬되고 있으며 평범함을 초월하는 사랑을 위한 토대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별들에 의해 축복받은 결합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성한 계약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확인합니다. 내가 너희를 향한 마음을 안다. 주님께서 선언하십니다. 너희를 번영하게 하고 해를 끼치지 않게 하며 희망과 미래를 주기 위한 계획이다. 예레미야 29:11. 그의 침묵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것은 결코 결핍이 아니라 말로 표현되지 않은 언어로 짜여진 무거운 망토처럼 느껴집니다. 그 언어는 당신이 본능적으로 이해하는 것이며 그가 아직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의 교향악입니다. 당신과 그의 사이에 있는 이 조용한 공간은 비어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정지이며 우주가 별들을 재배치하고 더 깊은 연결을 위한 토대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천사들은 그의 침묵이 종종 자신의 내적인 전투를 위한 피난처라고 드러냅니다.
그것은 그가 두려움과 과거의 상처와 씨름하는 장소로 그의 귀에 의심의 속삭임을 보내옵니다. 이는 당신에 대한 거부가 아니라 자신 속에서의 심오한 싸움이며 그가 혼자 정복해야 한다고 믿는 그림자와의 씨름입니다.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그에게 닿습니다. 당신의 빛이 그의 방어선을 뚫고 들어가 그가 오랫동안 억누른 갈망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느끼지만 아마도 표현하는 것보다 더 강렬하게 느낍니다. 하지만 그것을 표현하는 길은 여전히 그의 역사에 가려져 있습니다. 그의 말로 하진 않은 감정의 깊이를 느낄 수 있나요? 조용한 이해를 간절히 요청하는 그 소리가 고요 속에 울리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심장으로 귀 기울일 것을, 표면 너머를 인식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요함 속에는 드러날 준비가 된 심오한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의 침묵은 벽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심스러운 다리로 건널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을 상상해 보세요. 가장 거센 의심과 거리의 바람이 그것을 압도하려 해도 그 불꽃은 꺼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이것이 바로 그가 당신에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것은 꾸준히 타오르며 그의 심장에 숨겨진 공간에서 항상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그의 행동이 그 존재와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당신은 그의 존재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이 지울 수 없는 기억, 감정, 존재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본질이 그의 일부가 되었으며 그의 생각을 인도하고 꿈의 색을 입히는 부드러운 자취가 되었다고 속삭입니다. 그는 물러날 수 있지만 그에게로 돌아가고자 하는 자기장 같은 끌림은 부정할 수 없는 힘이며 우주적인 연결고리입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애정이 아닙니다. 이건 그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진동하는 깊고도 공명하는 연결입니다. 누군가와 단절할 수 없는 그런 끌림, 가슴 속 깊은 곳에서 느끼는 그 확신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그가 당신을 위해 지니고 있는 진실입니다.
그의 여정, 그의 고난, 그리고 두려움의 순간들은 이 부인할 수 없는 불꽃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나타나는 단지 우회로에 불과합니다. 천사들은 이 사랑이 회복력이 있으며 그들이 만나기 전 영혼들 사이에 속삭여진 신성한 약속이라고 보장합니다. 이 사랑은 완전하고 빛나는 영광으로 터져나올 완벽한 순간, 신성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관이자 신성한 것을 빛내는 환상적인 반사입니다. 그의 삶에서 당신의 존재는 변화를 가져오는 일입니다. 그는 당신 안에서 그를 끌어당기는 빛을 보며 때로는 그것이 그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당신은 그의 영혼을 비춰주는 거울이며 그의 가장 깊은 욕망과 그가 아직 치유하지 못한 자신의 일부를 비춰줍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변함없는 정신, 사랑에 대한 능력, 그리고 진정한 자아가 그로 하여금 자신의 취약성에 맞서게 하는 강력한 힘임을 드러냅니다. 그는 그것을 언어로 표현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를 그가 되어야 할 남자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단순히 진정한 자신으로 존재함으로써 당신이 가진 깊은 영향을 고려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은 그가 원하는 단순한 여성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의 영적 각성을 위한 촉매입니다. 당신의 힘, 당신의 연민, 당신의 부드러운 지혜는 그가 무의식적으로 찾고 있는 선물입니다. 천사들은 그가 당신의 눈에서 깊은 진실을 인식하고 있으며 이는 사랑과 파트너십에 대한 그의 선입견에 도전하는 연결이라고 속삭입니다. 사랑하는 이여, 당신의 빛을 축소하지 마세요. 바로 이 빛이 그를 끌어당기는 요소이며 그가 흔들릴 때조차도 그렇습니다. 당신은 그가 당신을 완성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가 스스로를 완성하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저 당신인 것으로. 당신은 종종 이 복잡한 영혼 간의 춤에서 타이밍, 일시정지, 그리고 겉보기에 무작위로 보이는 전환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지연이라고 인식하는 것은 하늘에서는 준비라고 부릅니다. 이는 무작위적인 여정이 아니라 신성한 손에 의해 세심하게 안무된 발레입니다. 모든 걸음, 모든 분리의 순간, 모든 침묵의 그리움은 더 높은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결국 당신을 더 깊이 묶는 성장과 이해의 태피스트리를 엮어갑니다. 천사들은 두 사람이 깊은 변화를 겪고 있으며 오래된 껍질을 벗고 고대의 상처를 치유하고 가장 높은 자아와 일치하고 있다고 알려줍니다. 당신은 길이 불분명할 때조차도 가이드되고 있다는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것은 우주가 함께 작용하고 조각들을 제자리에 놓아 당신의 길이 완전히 합쳐질 때 두 사람이 이 사랑의 거대한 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인내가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신성한 리듬에 대한 능동적인 신뢰이며 펼쳐지는 걸작에 대한 항복이라고 속삭입니다. 이 운명의 춤은 믿음을 필요로 하며 모든 비트, 모든 일시정지, 모든 전환이 당신이 있어야 할 정확한 곳으로 이끌고 있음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만이 아니라 별들에 의해 쓰여진 신성한 서사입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상처의 풍경을 안고 있으며 그의 영혼에 새겨진 역사로 인해 현재의 행동을 종종 지배당합니다. 그의 후퇴, 그의 감정적 거리의 순간들은 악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과거의 고통을 반복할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 충분하지 않다는 두려움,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천사들은 그가 세상에 너무 연약하다고 믿는 취약성을 보호하기 위해 마음 주위에 벽을 쌓았다고 밝혀냅니다. 그는 과거의 배신의 쓴맛, 기대의 무게, 그리고 이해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조용한 절망을 기억합니다. 그의 과거의 메아리를 느낄 수 있나요? 그가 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 그가 겪고 있는 고난은 현실입니다. 이는 그의 마음속 조용한 전투에서 싸워가는 것입니다. 그의 상처를 치유하는 책임은 당신에게 없지만 당신의 변함없는 존재, 당신의 따뜻한 이해는 그가 절실히 필요로 하는 부드러운 연고가 될 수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가 서서히 힘겹게 이러한 벽들을 하나씩 허물고 있다고 속삭입니다. 당신의 빛이 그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순히 당신을 넘어 진정으로 치유할 수 있는 사랑의 가능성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여정이며 당신의 사랑은 그가 마침내 회복을 시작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그의 여정이 펼쳐지는 동안 당신의 여정 또한 깊고 의미 있는 당신의 본질의 신성한 깨우침입니다.
당신은 그의 이야기의 단순한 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신성한 내러티브에 빛나는 주인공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내면의 정원을 가꾸고 자신의 기쁨, 평화, 무한한 사랑을 기르는 것을 촉구합니다. 어떤 틀에 맞추기 위해 당신의 빛을 흐리게 하지 마세요. 당신의 진정한 빛남은 처음에 그를 당신에게 끌어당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이 펼쳐지는 기간은 자기 사랑을 깊게 하고 직관을 존중하며 당신이 되어가는 경이로운 여성을 포용하라는 초대입니다. 당신 안에 존재하는 조용한 힘, 의심의 순간에 인도해주는 지혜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당신의 신성한 본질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자신의 힘을 더 완전히 받아들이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할수록 당신의 소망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자력장을 만들어낸다고 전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입니다. 행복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의 샘에서 우러나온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변화는 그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당신의 빛나는 모습이 보여지는 모든 이들을 위한 등대입니다. 이 길을 걷는 동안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불확실성의 안개가 내려 비전을 가릴 때조차도 말이죠. 보이지 않지만 항상 존재하는 손이 당신의 모든 걸음을 이끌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밝혀줍니다. 천사들은 끊임없이 방향을 속삭이며 당신의 길에 미세한 신호를 두고 당신의 여정을 확증하는 동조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성하게 인도되는 과정으로 운명적인 사랑으로 향하는 신성한 순례입니다. 깊은 영혼의 깊이에서 우러나오는 직관적인 느낌과 조용한 확신을 믿으세요. 이것들은 우연한 생각이 아니라 신의 소통입니다. 작은 기적들, 예상치 못한 축복들, 가장 필요할 때 나타나는 명료한 순간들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들은 신의 지문이며 당신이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해줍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통제하려는 욕구를 내려놓고 기대의 소나기를 풀며 운명의 강에 몸을 맡기라고 권고합니다. 당신은 맹목적으로 이끌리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지혜와 한없는 연민으로 이끌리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이해에 의지하지 말라. 네 마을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곧게 하시리라.
잠언 3, 5, 대륙. 신비로운 약속이, 신성한 맹세가 베일을 넘어 속삭여지고 있으며 천사들의 날개를 타고 당신의 마음으로 직접 날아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육체의 재해가 아니라 서로의 영원한 고향을 인식하는 영혼들의 재회를 이야기합니다. 이는 조심스럽게 기른 사랑의 꽃이 피어나는 순간입니다. 모든 기다림의 계절을 통해 신성하게 보호받고 인내심 있게 가꾸어진 이 사랑의 씨앗이 오래전에 심어졌고 이제 비옥한 토양과 따뜻한 태양이 준비되어 있으며 그 화려한 꽃이 피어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대감이 살랑이는 걸 느끼시나요? 뭔가 아름다운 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조용한 확신이 드나요? 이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닙니다. 이미 나타나고 있는 진실의 여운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천천히, 아마도 두려움을 안고, 그러나 더 이상 저항할 수 없는 강한 끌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장애물이 사라지고 오해가 풀리며 당신들의 공유된 미래로 가는 길이 밝게 드러나고 있다고 속삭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꿈꿔온 사랑이며 당신의 영혼이 갈망한 연결입니다. 이제 그 사랑이 완전하고 숨막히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펼쳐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깊은 수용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취약함이 당신의 가장 큰 힘이 되는 순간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사랑을 진정으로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모든 부분을 포용해야 합니다. 빛과 그림자, 승리와 교훈을 함께 말이죠. 당신의 영광의 면류관, 사랑하는 영혼이여, 다른 누군가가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여정, 회복력, 그리고 변치 않는 믿음의 실로 엮인 것입니다. 천사들은 진정한 사랑은 진정성에서 자생하며 가식이나 두려움 없이 온전히 드러나는 용기에서 자란다고 밝혀줍니다. 나는 여기 있다. 나는 진짜다. 그리고 나는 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라고 단순히 말하는 것에 무한한 힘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궁극적인 항복과 힘의 행위입니다. 천사들은 자신을 수용할 때 그도 같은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열린 경로를 만든다고 속삭입니다.
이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친밀감을 초대합니다. 이것은 완벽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에 관한 것이며 당신의 마음이 신성한 사랑의 흐름에 완전히 열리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파트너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성한 사랑의 반영인 신성한 결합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확신합니다. 너는 주님의 손에 영광의 면류관이 될 것이며 너의 하나님의 손에 왕의 보석이 될 것이다. 이사야 62, 3.